더위에 지치셨나요? 이천이십오 여름 이렇게 이겨내세요. 일. 수분 섭취는 생존 기본. 물 자주 마시기. 땀 많이 나면 이온 음료도 오케이. 카페인, 알코올은 오히려 탈수 유발하니 주의하세요. 이. 음식으로 체온 낮추기. 오이, 수박, 미역국 등 냉성 음식 섭취. 국물류는 미지근하게 드세요. 삼. 자연 냉방법 활용. 햇빛 차단 커튼, 얼음물 앞 선풍기 이용. 사. 샤워 온도는 미지근하게. 찬물 샤워는 오히려 역효과. 체온 반등주의. 오. 쿨링 제품 적극 활용. 쿨패드, 손목 냉각밴드, 쿨매트 활용. 몸에서 열이 많이 나는 부위에 이용하세요. 육. 야외 활동 시간 피하기. 열한 시 사 시 야외 활동은 피하세요. 양산, 냉감 마스크, 모자는 필수입니다. 칠. 온열 질환 증상 체크. 현기증, 두통, 식은땀, 열사병 전조일 수 있어요. 구토 혼란 나타나면 즉시 병원으로. 작은 습관이 무더위를 이깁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한 여름 함께해요.